오늘은 코로나19 상황에서 우리 교육 얘기 좀 하려고 합니다. 아이들 너무 지금 힘들어하기 때문에 우리가 도대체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 세 가지로 말씀을 드릴 건데요. 교육부가 왜 아이들이 등교할 시간에 매일같이 zoom으로 수업을 하라고 학교에다가 지시하지 않는지 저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특히 초중등 학생들은 스스로 시간 통제를 해서 하루에 루틴을 만들어가는 거, 이거 쉽지 않은 얘기입니다. 부모들에게, 특히 엄마들에게 모든 짐을요 지라고 강요를 하고 있는 이런 상태예요. 학생들은 학생대로, 부모는 부모대로 지금 폭발 일보 직전에 있는 그런 상태라고 저는 봐요. 학교는 학교대로, 학원은 학원대로, 가정은 가정대로 자기 역할을 해줘야죠. 이 학생들을 위해서 우리 반드시 세 가지를 합시다, 이런 얘기입니다. 하나는 고립되어 있는 아이들 구하기입니다. 둘은요, 뭘 해야 할지 몰라서 불안해하고 갈피를 잡지 못하는 아이들 잘 리드해주기. 세 번째는요, 우울과 불안에 떨고 있는 아이들을 위안해주기입니다. 안녕하세요. 무엇이든 세 가지로 가르쳐드리는 명지대 교수 김익한입니다. 오늘은요, 좀 쓴소리 포함한 영상인데요. 코로나19 상황에서 교육의 문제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고요. 저도 교육자의 한 사람으로서 좀 죄송한 마음을 담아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자, 엄마는 직장에 다니는데요. 학교하고 학원에서 계속 전화가 와요. 온라인으로 수업을 하는데 아이가 안 왔어요. 온라인으로 숙제를 내야 되는데 아이가 숙제를 안 올렸어요. 학원에서는요, 심지어는 아이가 학원 오고 숙제하는 거 정도는 엄마가 관리를 해줘야죠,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시대요. 물론 학교 선생님들, 학원 선생님들 되게 고생하고 있어요. 그런데 왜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지를 우리가 좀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학교는 학교의 역할을 하는 것이고요. 학원은 학원의 역할을 하는 것이고요. 집의 역할은 저는 좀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집에서는 아이를 보듬어주고 위안해주고 아이가 쉴 공간을 집에서 만들어주는 것이죠. 교육은 학교가 시키는 거예요. 아무리 고되더라도 교육부 교육에 정말 힘써 주시고요. 선생님들, 아이들 하나하나 이 어려울 때는 잘 챙겨주는 그런 교육 환경이 되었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일단 이런 어려운 상황을 극복하려면요, 초중등 학생들이 어떤 상태인지를 우리가 좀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그와 관련해서 제가 최근에 좋은 책을 발견했습니다. 김현수 원장님, 현재 서울시 자살예방센터 센터장도 맡고 계시고요. 그런 공적인 일을 굉장히 적극적으로 해주시는 분이에요. 김현수 원장님이 이런 책을 냈어요. 이 책 제목은요, 코로나로 아이들이 잃은 것들 이란 책입니다. 이 안에 정말 아이들이 증언한 내용들이 생생하게 그대로 다 들어있거든요. 여러분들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예를 제가 몇 가지 들면요, 학교에 공부만 하러 가는 아이는 없고 밥 먹으러도 가고 친구 만나러도 가고 놀러도 가고 화내러도 가고 이야기하러도 가고, 특별한 이유 없지만 집에서만 지낼 수 없으니 가서 있을 곳으로도 학교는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아이들에게 학교는 다양한 어떤 목적의 장입니다. 어른들이 생각하는 학교하고 완전히 다른 것이죠.
김현선 소장이 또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요, 아이들이 굉장히 고립되고 불안한 상태에 있다는 거예요. 그 목소리를 생생하게 전하고 있는데요. 지금 제가 쭉 읽어드리는 부분은 다 아이들의 증언 얘기입니다. 침대에 누워있으면 앉으라고 하고, 앉아있으면 스마트폰 보지 말라고 하고, 스마트폰 보지 않고 있으면 멍 때리면서 뭐 하냐고 하고, 책 꺼내보면 잠시 뒤에 와서 보고는 아까 보던 페이지를 지금 30분째 보고 있는 거 아니냐고 해서 제발 관심 좀 끊으라고 하면 부모가 어떻게 관심을 끊냐고 소리치고, 결국 빡쳐서 소리치고, 산책이라도 하러 나가려고 하면 이런 잔소리를 부모가 아니면 누가 하냐고 하면서 이렇게 살아서 어떻게 할 거냐고, 어딜 나가냐고 하는 생활의 반복이 정말 고역이에요. 실제로 우리 경험하죠. 우리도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요, 이 상황을 알게 되면 우리가 이런 문제를 극복해 갈 수 있어요. 여러 가지 방법을 뒤에 다시 우리 얘기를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런 상태니까 아이들이 기본적으로 생활 리듬이 깨져 있어요. 엄마랑 대판 싸웠어요. 자고 있는데 엄마가 전화를 해서는 학교에서 전화가 왔다고, 오늘이 학교 가는 날인데 자고 있으면 어떻게 하냐고, 학교 가는 날도 모르면 어떡하냐고 화를 내셨어요. 그래서 저도 소리를 질렀죠. 엄마는 뭐 했냐고, 오늘 학교 가는 거 챙겨주었어야 하지 않냐고. 물론 이 얘기 틀린 얘기예요. 학교 가는 건 자기가 하는 것이죠. 엄마가 챙겨줄 일이 아니죠. 그런데 아이들의 생활의 리듬이 깨져 있으니까 아이들과 엄마 사이에 이런 정말 어처구니 없는 그런 다툼이 거의 매일처럼 반복돼서 일어난다는 겁니다. 아, 친구가 다 하니? 친구가 밥 먹여줘? 학생이 공부해야지. 이렇게 우리가 사실은 얘기를 하거든요. 저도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평상시면 가능한 이야기일지 모르지만 이 코로나19 시대에는 친구와 1년 내내 만나지 못한 아이들은 그런 이야기 하나하나에 너무 큰 상처를 받는 거예요. 자, 이 책에서 122쪽인데요. 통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이라는 곳에서 2020년 5월에 1,900명을 대상으로 해서 조사를 한 결과입니다. 그러니까 신빙성이 꽤 있는 것이죠. 평일에요. 성인 보호자 없이 있는 아이가 46.8%예요. 그러니까 50%에 육박하고 있죠. 12시 넘어서 자는 아이의 비율이 한 35% 됐었답니다. 이게 62.3%. 친구와 만나서 노는 시간이 전혀 없다. 이런 케이스가 코로나19 이전에는 10.5%였어요. 얘가 56.3%가 됐습니다. 자, 이 정도면 우리 아이들이 지금 얼마나 심각한 상황에 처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아이는 아이대로, 엄마는 엄마대로 정말 폭발 일보 직전에 있어요. 저는 이것이 사회적 우울의 현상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집이 쑥대밭이 되어 있는 이 상태, 이게 모든 가정들이 거의 비슷하게 지금 겪고 있다는 거예요. 저는 코로나19를 극복해 가면서 우리 사회가 정말 신경 써야 될 부분이 이런 사회적 우울증, 일종의 코로나19로 인한 트라우마, 이것을 어떻게 해결하느냐, 여기에 우리는 서서히 집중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노력이 필요해요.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국가의 노력이 중요하죠.
자, 학생들의 상황을 이제 이해했으니까요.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될까 세 가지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요, 친구 없이 고립되어 있는 학생들을 우리가 구출해 줘야죠. 두 번째는요, 뭘 해야 될지 몰라서 아주 불안해하고 그 다음에 갈피를 못 잡고 있는 학생들을 우리가 리드를 해줘야 되겠죠. 세 번째는 우울과 불안의 상태에 빠져 있는 학생들을 우리가 위안하기. 이 세 가지를 저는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이 세 가지는요, 교육부와 학교가 해야 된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 이야기부터 간단하게 하죠. 자, 우리 상상해 보죠. 아이들이 아침에 학교 가잖아요. 학교 가는 시간에 zoom으로 매일 수업이 이루어져요. 쉬는 시간에 아이들이 쉬어요. 점심시간에 물론 집에서 밥을 먹겠죠. 하교 시간이 되면 아이들 zoom 수업이 끝나요. 이거를 매일 왜 교육부에서 하라고 하지 않는지 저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아이들은요, 초중등 학생 정도의 수준이면 정말 몇몇 예외적인 아이들을 제외하고는 스스로 시간을 통제하는 거 불가능한 얘기예요. 그런데 이 코로나19 상황에서 아이들이 등교를 못하는데 등교 못하고 집에 있는 아이들을 그냥 교육부가 내팽개쳐두냔 말이죠. 저는 이거는 말이 되지 않는다고 보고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교육부는 빨리 집행을 서둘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런 얘기하면요, 저만 이런 얘기하는 게 아니겠죠. 여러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럼 교육부가 뭐라 그러냐면 안 되는 이유를 100가지를 먼저 대요. 안 되는 이유 당연히 많습니다. 정보 사각지대 기타 등등. 하지만 저는 그 문제 거의 다 풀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까 학교는 아이들에게는 그냥 공부하러 가는 곳이 아니라고 김현수 원장이 얘기를 했다고 했죠. 정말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요. 제가 제안 말씀드린 대로 등교 시간에서 하교 시간까지 줌으로 수업이 계속 이루어진다고 하죠. 그런데 그때 공부만 해야 될 이유는 없지 않습니까? 줌 통해서 대면 수업할 때처럼 공부를 정말 적극적으로 시키는 건 쉽지 않아요. 그런데요, 줌에 보면요, 예를 들어서 거기 소회의실 기능이라는 게 있어서 한 반에 아이들이 25명이라고 하자고요. 그러면 5명씩 5팀으로 나눠서 5명끼리 이야기할 수 있게 얼마든지 수업을 운영할 수 있습니다. 대학에서 열심히 하는 교수들은 이미 그런 식으로 아이들을 줌으로 계속 가르치고 있어요. 1년 동안 계속 해왔습니다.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아이들이 학교에서 공부 배우는 거 좀 덜 하더라도 친구들이랑 가깝게 줌을 통해서 이야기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을 거 아닙니까? 이게 습관이 되면요, 그 다음에 아이들 스스로 합니다. 학교에서 그런 역할을 해주면 시간의 루틴이 흐트러지지 않겠죠? 또 줌 수업을 통해서 친구 사귀기, 물론 오프라인 때처럼 잘 되지는 않겠죠. 그렇지만 충분히 할 수 있다는 거죠. 아까 통계에 나왔던 것처럼 친구랑 놀아본 적이 없어, 이게 60%가 되는 이런 사회가 되지는 않지 않았겠습니까? 정말 간곡하게 교육부에 한 말씀 드리고 싶어요. 빨리 줌으로 정상 수업 매일같이 진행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게 이제 금방 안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할 수 없이 이거 우리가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세 가지를 같이 생각해 보자는 취지에서 여러분들과 대화를 나누고 있는 겁니다. 첫 번째가 친구가 없어서 고립되어 있는 학생들 구하기잖아요. zoom으로 친구 모임을 좀 적극적으로 만들어줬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아이들 굉장히 다양하게 합니다. 저는 심지어는요, 게임하는 거 아이들 한 3명 모여놓고 같이 하도록 하는 거, 이것도 좋다고 생각해요. 그 이외에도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죠. 집콕 생활, 뭐 불만 터트리기, 뭐 이런 이야기방도 만들어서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학교에서 사실은 평상시에 이루어지고 있는 여러 가지 활동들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자면 과학 동아리 같은 것들도 있고요. 코로나 때문에 여행 못 가잖아요. 우리 학생들이 코로나가 끝나면 갈 것이라고 기대를 하면서 여행 계획 세우기 모임, 이런 것도 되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처음엔 어색하고 재미없다고 할 겁니다. 그렇지만 다른 걸 하지 못하는 상태에서 이런 공간이 하나 둘 만들어지기 시작하면 그 다음엔 아이들 스스로 조직해서 비대면으로 친구들과 함께 할 수 있는 활동을 시작할 겁니다. 저는 이렇게 해서 고립되지 않는 아이들을 만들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꼭 한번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가요. 아이들이 지금 어떻게 할지 몰라서 되게 불안해하고 갈피를 못 잡고 있지 않습니까? 이거 우리가 리드해 주는 것인데요. 시간과 목표를 함께 세팅해 주는 걸 의미합니다. 뭐 오전에 한 2시간, 오후에 1시간, 저녁에 1시간, 이런 정도 아이가 원래 해야 할 일들을 좀 하도록 만들어 주는 정도? 그 정도면 충분하다고 생각해요. 뭐 아이가 해야 될 일이라고 얘기하면 학교의 진도 쫓아가는 거죠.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영어, 수학 공부, 당연히 예체능 되게 중요합니다. 피아노도 하고, 그리고 이제 하루에 한 번씩 가능하면 운동하는 게 좋겠죠. 이런 것들을 배치해 주는 거예요. 아이들 물론 싫어합니다. 그런데 강도를 낮춰서 하게 하면요, 아이들도 지금 자기가 제대로 성장하고 있지 못한 것 아닌가 이런 불안감을 갖고 있기 때문에요, 어느 정도는 따라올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게 이제 잔소리 문제. 약속된 걸 아이가 반드시 하도록 하기 위해서 계속 하루 종일 잔소리를 하는 문제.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은 한 10시 정도에 몰아서 잔소리 하시기를 권해요. 아이랑 하루를 정리하는 시간을 한 10분 정도 가지시고요. 우리가 무엇을 하려고 했는데 어느 정도 했는지, 이때 당연히 칭찬을 많이 해야죠. 달성을 못했다고 하더라도 좋아지는 과정에 있다라고 칭찬하면서 아이들을 북돋아주고, 내일은 그러면 조금 더 나은 뭔가를 해볼까, 이렇게 대화를 마치도록 노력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10분 넘어가지 않게 하셔야 돼요. 어른들이 이런 거 하라 그러면 한 30분씩, 1시간씩 하는 부모들 계세요. 10분. 셋째는요, 아이들이 우울과 불안에 떨고 있어요. 이 아이들을 위안해 주는 것이 우리의 역할 아니겠습니까? 이 부분은 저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씩 위안의 그런 장을 한번 열어보시길 권합니다. 뭐 그게 가족회의도 좋고 여러 가지 형태가 있을 수 있겠죠. 이때는요, 코로나19 상황으로 다 집콕을 하고 있으니까 다들 어렵거든요. 엄마는 엄마대로 자기 어려움을 얘기하고요. 아이에게도 기회를 줘서 아이가 일주일 동안 자기가 힘들었던 걸 충분히 이야기하게 하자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불만을 막 늘어놔도 그거를 일단은 들어보자고요.
다 아시겠지만요, 여기에서 주의할 점은 일장 훈계 금지입니다. 무엇을 어떻게 하는 게 좋겠다는 이야기는 가능하면 삼가시고요. 그냥 너 참 일주일 동안 너무너무 힘들었겠다. 아, 그런 부분 내가 잘 몰랐어. 응, 그랬구나. 이걸로 끝내시면요, 나머지는 스스로가 해결해 갑니다. 물론 스스로가 해결해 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런 시간이 너무 오랫동안 지속이 되면 어느 타임에 짧게 이 부분은 이렇게 하는 게 좋지 않을까? 라고 이야기해 주는 것 정도는 의미 있겠죠. 이거요, 아주 발전된 형태는요, 두 집이나 세 집이 모여서 일주일에 한 번씩 코로나19로 힘들었던 일주일을 함께 위로하는, 물론 줌을 통해서죠. 이렇게 하는 집들도 있더라고요. 물론 아주 예외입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시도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이 영상 학생들이 보시기도 할 거라서 학생들에게도 한 세 가지 정도 팁을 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는요, 아침에 정시에 일어나는 거, 이거 한 가지는 꼭 지켜주세요. 이거 제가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린 적이 있죠. 두 번째는요, 운동이나 자기 취미 같은 거 뭐 쉽지 않지만 뭐 온라인 켜놓고 집에서 운동을 하시거나 이렇게 하시면서요, 자기가 좋아하는 걸 하면서 밝은 기운을 만들려고 노력하는 거, 이거 두 번째입니다. 이거 꼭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세 번째는요, 자기의 아주 불편한 감정, 우울감, 뭐 미래에 대한 불안함, 나는 이게 왜 안 되지, 뭐 이런 생각들, 이거요, 말하기입니다. 가슴속에 꼭 담아두지 마시고요, 가족이나 친구들에게 적극적으로 이야기하는 이 세 가지만 학생들은 꼭 지켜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좀 형, 뭐 누나, 또 언니, 뭐 이런 위치에 있는 분들이 있으시죠. 동생들과 대화 상대가 꼭 되어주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중간중간 던지는 말이 자기 동생에게 리더의 역할로 작용할 수 있거든요. 조금 더 한다면 가끔 아이가 공부하는 거 힘들어하니까 동생이랑 함께 공부하는 시간 같은 거 좀 만들어주시면 아주 아이들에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집들마다 굉장히 상황이 물론 다릅니다. 그 다른 상황에서 잘 대처하신 방식이라든지 또는 화가 치민 어떤 에피소드라든지 그것이 무엇이든 좋습니다. 댓글로 함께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그 이야기를 나누는 것 자체가 우리가 서로 위안이 되는 그런 행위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이 종 부르르 뜨는 거 아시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